누구 때문에 그렇다, 저 일 때문에 그렇다, 뭐 누구 때문에, 하여튼 뭐 이렇게 다 그러면서 막 서로 악감정을 품고 싸우고 이러는데, 제 생각은 맞닥뜨려야 할 팔자 속에 본인으로 인해서 생기는 일이거든요. 그러면 차분하게 생각을 딱 평안, 편안하게 가지면서, 아, 내가 해결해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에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꼭 헤엄쳐 건너리 하는 강인한 의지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 맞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인생은 고라고 안 했습니까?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편하게 말씀드리는 이 순간 저 역시도 인간 세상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와 걱정거리를 가슴에 담고 사는 사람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. 아무튼 우리 동변상련의 입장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 꼭 차분하게 맞닥뜨려 해결해 나가자 하는 뜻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결론적으로 제가 맞는 얘기를 한 건가요?